올라왔던 김인범 선수가 이제 칠 회도 계속해서 이어 던지겠고요. 지금 삼 이닝 연속 선두 타자로 나서고 있는 가까이 상승했습니다. 근데 이제 복귀를 하고 나서는 지금 뭐 후회 없이 때려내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퍼 올렸습니다. 높게 솟구쳐 날아갑니다. 중견수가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타구를 잡아냅니다.
생기는 것이고 팀도
번트도 한 차례 있었습니다. 분 마음으로 주자를 보냈을 것 같은데요.
정말 뭐
예. 들어 올렸습니다. 우중간으로 높게 떠올랐습니다. 중견수와 우익수가 모입니다. 이번엔 우익수.
김인범 선수는 좀 더 공격적으로 한다 그러면 좋은 결과를 또 얻을 수가 있는 거죠.
그렇습니다. 최지훈 구 번 타자 초구를 때렸습니다. 높게 이루수 송성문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입니다. 김인범이 칠 회 뜬공 세 개로.